왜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을 향해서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함께 모여 간절히 기도하라고 했을까요? 혼자서 기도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베드로, 너 골방에 들어가서 혼자 기도해. 요한, 골방에 들어가서 혼자. 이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스라엘은 공동체 문화입니다. 히브리 문화는 공동체 문화입니다. 성경은 공동체의 이야기입니다. 요한계시록 마지막에 보면은 요한계시록은 개인 개인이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들어가거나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간 것이 아니라 라오디게아 교인들에게 말하기를, 에베소 교인들에게 말하기를 똑같이 이야기합니다. 멜번 순복음교회 교인들에게 말하기를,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정말 중요해요. 왜냐? 내 삶 가운데 내가 넘어지고 쓰러졌을 때, 문제 가운데 고통받을 때 함께 기도해 줘야 될 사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말해요. 기도는 우리에게 있어서는 가장 큰 기술이자 가장 중요한 도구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기도는 기술이다. 그리고 기도는 도구다. 그런데 이 기도가 그냥 기술과 그냥 도구가 아니라 우리의 영혼이 누구를 만나는? 하나님을 만나는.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 존재로서 하나님과 교통하며 그 하나님의 놀라운 그 창고 문을 열고 그 하나님의 놀라운 보물들을 끌어올 수 있는 그 통로가 되는, 그 도구가 되는 것이 바로 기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끝까지 기도하세요. 그 문제가 진짜 나에게 중요한 문제건 아니건 상관없어요. 내가 지금 문제를 들고 주님 앞에 나왔다면 그 문제를 놓고 끝까지 기도하면 하나님 반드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